안녕하세요. 네, 쩐주입니다. 오늘 7월의 마지막 거래일이었죠. 어떻게 다들 한 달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장이 이제 7월 마지막 이제 주에는 좋지를 못했죠. 지수를 한번 보면은 최근 1, 2, 3, 4, 5, 최근 5일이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 마지막 주에 지수가 좋았을 리가 없죠. 지수가 이렇게 좋지 못할 때는 이렇게 스윙이나 중장기, 특히 중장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스트레스도 좀 받을 수도 있고 좀 좋지 못한 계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이틀 이렇게 매매하고 주식을 하지 않을 거라면 모르겠지만은 다 늘 있던 일들입니다. 너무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도 덥고 이제 휴가철인데 잠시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또 8월달이 있으니까 또 다음 달에는 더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짧은 매매 두 종목 했는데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대로 아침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에 속아가지고 또 삼아 알미늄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한 4%, 한 4점 몇 프로, 4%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역시 수익 구간이 존재를 했습니다. 2% 이상 수익 구간이 존재를 했는데, 좀 저도 이제 8월 달부터는 다시 좀 마음을 가다듬고 짧게 짧게 좀 끊어내는 어떤 습관을 또 다시 좀 찾아, 그 리듬을 다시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삼아알미늄 오전에 들어가서 좀 물려서 이렇게 좀 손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좀 강했던 종목 중에서 제가 놀았던 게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뭐였더라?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했던 종목, 여기 있네요. 라이프시맨틱스인데요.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이 중심선이기도 하죠. 거래가 일어났던 봉의 중심인데, 이게 이제 2분봉으로 볼 때하고 또 1분봉으로 볼 때는 그 중심선이 안 나타나죠. 또 3분봉으로 볼 때, 다 다릅니다. 지금 3분봉으로 보는 기준하고 아까 2분봉으로 또 보는 기준하고 막 다르게 나오죠. 어찌되었던 라이프시맨틱스 매매 내역 조회 한번 눌러볼게요. 오늘 좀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할 말이 많은데요. 아침에 오전에 돈이 좀 들어왔죠. 요즘 이제 신규 상장주들의 움직임들이 분주한 상태입니다. 쭉 돈이 들어왔다가 이렇게 하락을 보이고 한번 이렇게 또 페이크로 더 빼주고 그 다음에 아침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죠. 저는 아까 여기에서 보시면 이 거래 들어왔던 중심봉이 15,400원 정도 됩니다. 450원, 400원, 450원 정도 되죠. 좀 억울한데요. 아마 15,450원이 이쯤 될 겁니다. 맞죠? 여기에서 제가 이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방향이 좀 정해질 것 같았는데, 오늘의 돈이 들어왔던 움직임, 또 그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다가 빼죠, 일부러. 그리고 오늘 들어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모습들을 보고 들어 올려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사실은 미리 진입을 했어야 되는데 돈이 들어올 때 같이 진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들어가지 못했어요. 첫 진입에서요. 그래도 어찌됐든 이게 한 3%, 4%, 4%는 조금 안 될 겁니다. 잘 매도를 했죠. 그래서 다시 내려올 때 이거는 이대로 끝날 종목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다시 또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똑같은 금액에 진입을 했어요. 15,450원에. 이번에는 좀 내려올 때 미리 잡자라는 생각으로. 근데 또 더 많이 밀렸죠. 그런데 돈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매도를 어차피 여기서 매도를 했으니까 똑같이 16,050원, 100원 여기에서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한 번, 두 번, 이번이 세 번째 시도잖아요. 그래서 <laughs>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16,300원에 실은 걸었어요. 절반을. 그리고 오늘 그림 돈이 들어오는 어떤 상황들을 봤을 때 이 정도 내지는 뭐 한 이 정도, 예. 16,300원, 16,700원 정도까지 한번 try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16,300원에 절반을 일단 걸었는데, 네, 16,200원까지만 오고, 예, 다시 하락을 합니다. 와, 이렇게 지금 오늘 움직임을 보면, 등락폭이 엄청 심해요. 와. 그래서 사실은 이쯤 왔을 때는 야, 이거 손절을 해야 되나? 생각을 좀 많이 했죠. 근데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예, 우선은 거래량이 뭐 여기서 털고 나갔다고 판단하기에는, 네, 너무 안 나왔다고 판단이 들어서요. 근데 또 오후에 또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종가 고가로 이런 뭐 16,000원 정도에 딱 끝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와, 또 밀어버리더라고요. 대단합니다. 그래서 뭐 이거 역시 또 그냥 들고 지금 거의 15,450원이니까 그냥 뭐 거의 수수료 생각하면은 그냥 본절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예. 들고 그냥 넘어가 봅니다. 예. 그리고 중장기 이제 한번 볼까요? 저 역시도, 예, 뭐 계좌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예, 뭐 마이너스들이 좀 깊게 내려왔습니다. 전반적인 종목들이요. 예. 물론 이제 플러스권인 아이들이 있으니까 뭐 중장기는 막 크게 어떤 것들이 막 걱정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지수가 이렇게 좀 분위기가 안 좋고 일주일 내내 5거래일 내내 하락을 해도 뭐 중장기는 별로 그렇게 큰 감흥이 없어요. 예. 뭐 수익권이 종목들이 있으니까요. 예. 다음 이제 달이 좀 뭐 기대가 되면서도, 근데 또 전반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여름 휴가철에 주식시장이 그렇게 좋았던 적이 잘 없습니다. 예. 뭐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요. 우리가 이제 휴가철에 물론 주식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 뭐 특히 뭐 당일 매매 하는 사람들은, 근데 대부분 이제 휴가를 즐기러 떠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단기 매매자들의 어떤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어떤 휴가철에 주식시장 자체가 뭐 썩 좋지 못합니다. 네. 저는 오늘 아마 몇 종목 또 진입을 해봤을 것 같은데요. 아마 제가 에스디생명공학을, 예, 오늘도, 예, 좀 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큐로컴. 네, 큐로컴 오늘도 역시 진입을 했습니다. 예, 뭐 이게 제가 좋아하는 마지막 이평선 자리까지 내려왔네요. 그리고 아마 이 리더스를 조금 오늘 또 담아봤습니다. 뭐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상승분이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눌려줄 때 이 20선이 60선을 dead close한 시점부터 천천히 모아가 본다 말씀드려서 오늘도 뭐 조금 담아봤습니다. 뭐 오늘 이렇게 이제 뭐 중장기로는 조금 뭐 한 세 종목 정도 담아봤는데요. 예. 이번 달, 예, 이렇게 이제 뭐 마지막 주에 좀 시장이 안 좋아서 좋지 못하게 뭐 7월달 마무리했지만 또 다음 달이 있고 또 올해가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너무 큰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주말 뭐 저는 아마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영상을 올리지 않을 것 같고요. 저도 좀 뭐 나름 휴가라고 생각하고 좀 이틀 쉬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